십오 분만 보는 거야, 도안아. 정말 오랜만에 화장하는 것 같아. 진짜 타워 빨리 사야 되는데. 블러셔. 사실 화장이 이게 끝이에요. <laughs> 밥집에 예약하려고요. 웨이팅이 마감됐다고?
아빠.
응, 아빠.
응.
아빠한테 도안이 도둑책 보여주고 재밌게 놀다 와.
아빠.
아빠랑 재밌게 놀다 와요. 수봉 이리 와. 아빠한테 밥 먹고 나서 약 주세요 해.
응.
알았지?
엄마 놔두고.
엄마 놔두고 도안이 혼자 갔다 오는 거야. 기다려봐.
엄마야.
엄마는 안 가. 엄마는 여기서 도안이 기다리고 있을게. 밥 먹고 먹어요. 뭐라고요?
밥 먹어요?
어, 밥 먹고 먹어요. 밥 먹고 먹어요 해. 따, 빠빠이. 아, 두 번째 면접교섭을 보냈습니다. 이제 면접교섭 보내고 나면 그래도 저한테 또 주말에 자유시간이 생기는 거니까 좀 시간을 잘 보내보려고 이렇게 선물 받은 옷도 입고 <laughs> 샀던 가발도 쓰고 이렇게 했는데 밥집 웨이팅도 다 끝났고 사실 딱히 할 게 없어요. <laughs> 맨날 주말에 애, 보, 애 보는 게 너무 당연했던지라. 음, 그래도 잘 시간을 보내봐야겠지요? <laughs> 일단은 타요! 당근하러 갔다 와야겠다. 원래는 면접교섭일이니까 이제 면접교섭일이 되게 불편한 날이잖아요. 엄마 아빠한테는. 지난 첫 번째 면접교섭일에는 동생이 좀 와줬었고요. 두 번째 면접교섭은 이제 혼자 애를 보내고 남겨지니까 좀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.
그렇지만 오늘도 어떻게 보면은 자유시간이 네 시간이나 생긴 거잖아요? 그래가지고 야, 뭐하노 이제 뭐하노 뭐 해야 되노 하다가 또 마침 <laughs> 도환이 미술 선생님이 제 친구거든요. 그래서 미술 선생님이 시간이 빈다고 같이 점심 먹자 하길래 오 완전 좋아, 나 할 거 없었는데 잘 됐다 하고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. 그리고 며칠 전에 업로드된 먹방 올렸을 때 되게 컨디션이 안 좋았잖아요. 아, 그러고 나서 저랑 도환이랑 둘 다 A형 독감에 걸린 거예요. 아, 그래서 이제 죽다 살아났거든요. <laughs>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도환이가 너무 아파하고 열도 많이 나니까 면접교섭도 못할 것 같았다가 한 며칠 있다 보니까 또 열이 갑자기 또 떨어지더라고요.
잠시 후
그래서 또 다시 면접교섭을 진행하겠다 해서 이렇게 정말 저 스스로한테 칭찬해줬잖아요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
둘이서 해도 힘든 걸 혼자 하느라 애썼고, 멀쩡한 애 보는 것도 힘든데 아픈 애를 혼자 보느라 애썼고, 엄마 컨디션 좋을 때 혼자 애 봐도 힘든 건데 엄마도 아프면서 혼자 그렇게 버티느라 정말 애썼다. 정말 고생했다. 나 스스로 정말 잘했다. 이렇게 칭찬해줬어요. 음. <laughs> 그래서 원래는 새해다 보니까 또 유나로 살면서 영상활동도 좀 더 활발하게 하고 싶어서 지난주 일정을 다 짜놨었거든요. 근데 아픈 바람에 모든 게 드랍 돼버렸지. 아니, 도환이가 아프면 제 시간은 멈춰요. 도환이가 아프면 제 할 일은 다 못할 일이 <laughs> 되어버리는 거고, 정말 저는, 어, 이게 틈날 때마다 도와줄 수 있는 조부모님의 상황도 아니고, 다행히도 직장을 다니는 워킹맘이 아니라서 이렇게 제가 포기하면 <laughs> 아쉽지만 속상하지만 포기하면 되지만, 직장 다니는 워킹맘들, 조부모 도움 없이 애 키우는 싱글맘 진짜 힘들겠다. 어떻게 살지? 와, 나도 지금 죽을 것 같이 힘든데 어떻게 버티지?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새해의 시작이 내 맘 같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, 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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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해니까 조금 새롭게 시작하는 뭔가가 다들 있을 거 아니에요. 저는 일단 복싱을 등록했습니다. 운동하면서 제 체력도 기르고 기술도 좀 배워서 스트레스 팍팍! 타파 타파! 그리고 지금은 방학 동안 자격증을 따려고 지금 공부 중이에요. 제가 최근에 그 영상에서도 올렸지만 뇌를 검사해가지고 어떤 부분에 어려움이 있는지, 어, 소리 주파수로 계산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거를 이제 자격증을 따면서 저도 좀 치유하고 나를 단련시킬 수 있는, 어떻게 보면 자기 돌봄의 한 부분인 거죠.
잠시 후 도시고속도로 경로를 이탈하여 전환세입니다.
그거를 꼭 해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지금 자격증 공부도 하고 있고 스피치 학원도 좀 다닐 거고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잠시 후.
하, 일단은 친구를 만나러 한번.
아, 깜짝이야. <laughs> 왜 나 유튜버라서 브이로그 찍어? <laughs> 오늘 나랑 놀아줘서 고마워. 나 오늘 할 거 없었는데. 브이로그하는 유튜버 같지? <laughs> 오천 원에 완전 멀쩡한 걸 내놓으신 거야.
어, 손님 가져와야지.
어. 아, 최근에도 지아이 지조 그 당근에 올라온 거야.
어,
아, 난 그래서 지아이 지조 같은 걸 사야 돼. 지아이 지조를 사야 될지 아니면 그 지하 지조?
음, 지아지죠. 어.
그 난 언제쯤 데이트 하겠노? 차차 식당. 좋다. 진짜 힐링하러 온 것 같다.
여유.
응.
샵 여유.
샵 지퍼팩.
샵 토요일.
이렇게. 설렁설렁, 질겅질겅. 어, 이거
되네.
맞네.
응.
주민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친구랑 밥을 먹고 헤어졌는데 <clears throat> 두 시간 정도 남았어요. 이제 저에게 주어진 자유 시간이. 뭘 해야 될까? 뭘 하면 좋을까? 밥도 먹고 커피도 먹고 두쫀쿠도 먹었는데 집에 갈까? 이건 어디서 났던 거지? 이거는 결국 집이다. 결국 집. 결국 집이지만 주말에 조용한 토요일 주말이 라는 것. 컴퓨터 앞입니다. 하... <laughs> 멍 때리게 되네. 멍. 아, 잘 놀고 있겠지? <clears throat> 일단 한 해가 시작되었는데요. <laughs> 저도 이번 올해는 정말 저를 위한 한 해를 좀 만들고 싶고 또 좀 더 달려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계획들과 또 실천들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붉은 말띠, <laughs> 붉은 말띠 해인 것처럼 조금 더 달려 뛰어서 좀 운기를 <laughs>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. 딱히 계획한 게 없어요. 예전에는 만다라트 해가지고 뭐 뭘 할 건지 어떻게 살 건지 어떤 걸 이룰 건지 막 적어놨었는데 요즘에는 요즘도 아니다. 그냥 하루하루 잘 지나갔으면 하는 마음이고 지금도 이제 친구가 연락이 와줘가지고 같이 밥을 먹었는데 어, 커피 먹고 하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집에 왔습니다. 오늘은 남은 두 시간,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네. 집에서 좀 시간을 즐기고 다음 면접교섭 때는 영화를 좀 봐야겠다. 영화관에 가봐야겠어요. 자, 여러분들 <laughs> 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띠 해 정말 하시는 일, 계획하신 일 다 이루시길 바라겠고요. 조금 더 명랑하게 잘 지내봅시다. 아, 면접교섭일 브이로그 뭐 한 게 없네? 정말 한 게 없지 뭐야. 당근하고 커피 먹고 왔잖아. <laughs> 이제 저는 남은 시간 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